사람 X하게 보니까 재밌지. 빨리 연락을 하라.
그렇게 욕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지금 제
욕하지 말라고! 병원 어디야? 어디야? 니 찍어서 보내. 찍어. 니 진짜 닦아, 씨야. 세워서 해. 어디서 씨 또 야.
아니.
세워서 해. 5분 줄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따님한테 전화해줘요?
아, 그러면 어떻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 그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면은 뭐 알아서 하라며. 씨. 그럼 알아서 해줄게. 기다려, 개나.
이게 좀 원만하게 해결이 되는 것도 있지만 대화를 단정 짓고 안 하려고 하면 이런 추심까지 좀 이어질 수가 있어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네.
불법 추심이 어떤 식으로 뭐 들어오나요?
이제 추심이 강행이 되면 가족분들, 지인분들한테 국제발신, 해외발신으로 이런 허위사실 포함해서 뿌려요.
네.
그냥 뭐 모르는 번호로 계속 바꿔서 전화를 한다든지, 심한 업체들은 단톡방을 만들어서 뭐 차용증 사진 같은 것도 유포할 수도 있어요. 그 상황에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게 추심이 강행되기 전에 제가 미리 말씀드릴 거예요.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에 대한 대처 방안도 말씀을 드릴 거면서 고소장 작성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이런 추심된 업체들은 저희가 내용을 좀 취합해서 경찰청으로 보내고 있어요. 센터에서.
네.
예.
어쨌든 수사가 좀 진행될 수 있게 자료를 제공을 하고 수사가 떨어지면서 좀 잡힐 수 있게끔 취합을 해서 좀 보내고 있거든요.
이게 상환이 오늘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인제 시간은 지금 많이 좀 촉박한 상황인데 예, 저도 인제 자금을 마련을 해 보려고 하다가 지금 자금 마련이 안 돼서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는 싶은데 좀 시간적으로 좀 촉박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네.
이게 일단은 입금은 절대 업체 측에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제가 뭐 어떻게든 뭐 오늘 상환인데는 뭐 내일 정도로 미루고
해 갖고 뭐
네, 내일 마련되시면
그럼 이거 진행되면은 바로 뭐 처리가 되는 거예요?
당일날 전부 끝나요, 저희 센터는.
그래요?
네. 이거 27일 날 혹시 어떤 자금으로 처리가 가능하신 건가요?
일단은 급여소득 일부 하고요. 나머지는 지인들한테 조금 빌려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 빌리는 것도 만약에 안 된다고 했을 때 또 다른 대처 방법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그 plan B는 생각을 해 놓을게요.
네. 왜냐면 이때 입금 처리가 만약에 안 돼 버리시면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아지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지금 관납된 거는 어차피 상관없는 거죠.
이상으로 된 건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러면 이상으로 낸 거는 해결이 될 확률이 높을까요?
이거 저희가 장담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업체도 워낙 많고 성격이 다 달라요. 뭐 원금 이상이면 채무 종결하라고 얘기를 할 거고 원금이 남아있으면 조율까지는 다 할 거고요.
네.
다만 이제 번호가 없는 경우는 카톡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 없게끔 진행을 하겠지만 꼭 그 대화를 단정짓는 업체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화를 단절시키면은 그러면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차단이 들어간다고 하면 한테 연락이 들어가실 건데 절대로 대응해 주시면 안 되고 꼭 차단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대응을 하시게 되면 업체는 그 대응을 하는 줄 알고 계속 돈을 달라고 요구를 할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불법 추심 같은 게 좀 들어간다고 해도 대응은 절대 해주시면 안 되고 꼭 증거 자료도 좀 모아놔야 돼요.
아, 그러면은 그걸 대응을 하지 말고 그냥
차단해 주시고 무시해 주셔야 돼요.
네.
아, 차단을 하면은 근데 내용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내용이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좀 갈 거예요.
네.
그것도 다 차단해 주셔야 돼요. 일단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는 것도 다 캡처를 해두시고
아.
네.
그런 추심 내용들도 다 캡처를 해두셔야 돼요.
어떤 식으로 오나요? 추심 내용들이 뭐 문자로 오는 건가요?
해외 발신, 국제 발신으로 올 수도 있고요. 모르는 번호로 문자를 또 뿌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카카오톡에서 뭐 단톡을 만들어서 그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예.
그 뭐 지인이나 이렇게 해서 연락을 받으면 그거를 인제 제가 받았다가 캡처를 해야 되는 거죠. 저한테는 안 올 거 아니에요.
그쵸. 지인분들한테도 좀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을 좀 언지를 해두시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연락이 가는 거니까 똑같이 대응해 주시면 안 된다고 말씀도 드리고요.
네.
차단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 이게 진행하다가 차단 풀어버리시면 안 돼요. 뭐 대화를 한다든지 입금 처리를 해버리게 되면 그것도 상황이 악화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업체가 나중에 추후에 또 한테 추심하기 전에 돈 내놔라 이럴 때마다 입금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차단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금액이 총 95만 원 빌려주시고 112만 원 상환된 걸로 확인을 했어요. 네, 내용 혹시 맞으신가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다른 문제는 아니고 제가 지금 남아있는 채무권이 한 14군데 정도 지금 남아있어요. 네, 그 상황에서 좀 타업체 추심이 좀 강행이 돼서 이랑 지인분들한테 좀 퍼진 상황이라 그냥 현 시간부로 채무 종결에 대한 내용이라 종결 처리가 좀 가능하신지에 대해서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이고. 아, 예, 준비해드릴게요.
예, 근데 어떤 것 때문에 연락을 주신 걸까요?
네, 금액이 지금 총 100만 원 빌려주시고 108만 원 상환이 됐는데 금액 맞으실까요?
지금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요거 뭐 다른 내용은 없이 현 시간부로 한 채무 종결에 대한 내용이라 해결 처리 좀 가능하신지에 대해서 제가 연락드렸습니다.
예. 예, 일단은 그럼 저희 쪽은 채무 종결하는 걸로 하겠고요.
네네.
추심이나 이런 거는 한쪽은 없어가지고 저희는.
아, 알겠습니다. 그거 채무 종결 확인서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네, 그거 확인해 주시고 답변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어제 빌렸어요?
네, 맞아요.
어제 왜 빌리셨어요? <laughs> 제가 어제 상담 진행했었잖아요.
아.
아, 제가 왜 어저께 빌렸냐면 납부일인 것들이 있어 가지고요. 어저께 쪼끔 부족해서 그 어저께 거 어저께 한 번만 그 한 군데서만 빌렸습니다.
예. 그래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돌려막기로 되는 거예요. 돌려막기식으로 번지다 보면 10군데, 20군데, 30군데가 넘어가요.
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네네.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예, 지금 이제 제가 통화를 했고 어쨌든 27일 날 100만 원으로 입금하고 종결을 한다 했어요.
네네.
근데 이것도 업체가 일단 뭐 알겠다고 얘기를 해서 끝난 건데 좀 악질인 업체였으면 이거 바로 추심 들어갑니다.
네. 아, 네.
절대 이제 빌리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근절하셔야 돼요, 진짜로.
네. 인제 절대 이용 안 하려고 합니다.
네, 이거 상황이 정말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네. 그래서.
예.
당연하죠.
이렇게 무서운 건지 처음 알았어요.
네.
업체도 당연히 뭐 열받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 상황에서 어쨌든 다 조율을 봐놨으니까요.
아 네네. 네.
이제 네, 조율은 다 끝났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다음 주에 한번 연락드리고 추가적인 좀 특이사항 생기시면 언제든 저한테 연락 남겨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